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한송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대구 YMCA가 허위 서류를 만들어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은 것으로 드러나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인 희망자전거 제작소를 운영하던 대구 YMCA는 지난 2010년 1월 신천 에스파스라는 이름의 사업단을 꾸려 고용노동부로부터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를 위해 대구 YMCA는 앞서 2009년 10월 30일 사회적 기업 사업이 내부 승인을 거쳤다는 내용의 대구 YMCA 유지재단 2009년 2차 회의록을 고용노동부에 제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대구 YMCA 사무총장 김모 씨가 재단 이사들의 승인이 담긴 회의록을 허위로 꾸민 겁니다. 25일 열린 재단 긴급이사회에서 김 씨는 자신이 이사회 회의록을 임의로 조작했다고 털어놨습니다.
대구 YMCA에서 신천 에스파 사업단과 그 희망자전거 제작소를 이렇게 인증하는 과정에 회의록을 이렇게 임의로 만들어서 이렇게 제출한 사실은 맞고요.
김 씨는 재단 이사회에서 사회적 기업 승인에 반대가 있을 것을 우려해 이 같은 일을 저질렀습니다. 최근 영주 선비문화수련원 사회적 기업이 강사비 횡령 혐의로 경찰의 수사를 받은 데 이어 대구 YMCA까지 물의를 일으키면서 사회적 기업의 위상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매일신문 노경석입니다.